주위에 많은 분들과 서로 다독이면서 여러분들 인생에 작은 행복들을 많이 만드시면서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에서 뱀 치료사로 나오는 배우 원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재취업에 성공한 만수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. 재취업 해봤자 끼케야 6, 7년이면 정년인데 이 100세 시대에 네, 제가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. 오늘 보시고 많은 얘기들 지인분하고 같이 나누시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또 좋은 리뷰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네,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술독에 빠져 죽은 박희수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말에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동스럽고요. 정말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저희가 영화를 열심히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SNS에 아주 재미있는 아름다운 포지티브한 글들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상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주말 참 많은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나가신 길에 저희 영화 이야기 많이 나누시길 바라고 주변에 어쩔 수가 없다 많은 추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요. 플라스틱 가방 굿즈라는 건데 가장 크게 소리를 지르시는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돌아가시면 저희 영화 좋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잘 봤습니다. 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이만 돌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